시작. 랄랄랄랄랄랄랄랄라. 자, 랄랄랄랄랄랄랄라. 옳지. 랄라. 진짜. 옳지. 자, 비켜봐. 시작. 라이라. 비켜봐. 랄랄랄랄랄랄랄랄라. 랄랄랄랄랄랄라. 어? 랄랄랄라. 어? 이거 벗어봐. 이거 벗어봐. 자, 저, 또. 자, 벗어봐. 자. 라이라, 춤춰. 시작. 랄랄랄랄랄. 어디가? 어디가? 빨빨. 빨빨. 안녕하세요. 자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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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이고.
저는 살짝 어, 아라한테 조금 더 잘했으면 좋겠다 보이긴 하거든요. 같이 있으면은 아, 라이라 이거 막 아유 내가 뭐 어쩌고저쩌고 막 아라, 라이라 데려다가 아라야 이럴 때가 몇 번 있는데 자기는 전혀 이, 느껴지지 않으니까 잘하려고 하는 애한테 뭐라고 하면 얘는 이제 더 상처받을 수 있잖아요. 그런 걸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.